안녕하세요. 왼손 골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스윙 탑에서의 동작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백스윙 탑입니다. 백스윙 탑과 전환 동작. 백스윙 탑에 이를 때 하체의 올바른 전환 동작으로 그림 3을 보면 셋업 시 신체 모양과 테이크 어웨이 시 신체 모양을 보면 좌측으로 체중 이동이 되었고, 그림 4를 보면 셋업 시의 신체 모양과 백스윙 탑에서의 신체 모양을 서로 비교하면 신체 중심의 위치는 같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백스윙 탑에 이를 때 이미 전환 동작이 이루어져야 한다. 전환 동작이 제대로 이루어진 백스윙 탑에서의 자세는 다운스윙 타이밍을 좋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다운스윙 자체를 훨씬 더 쉽게 가져갈 수 있게 해준다. 만약 백스윙 탑에 이를 때 체중 이동의 방향마저 올바르게 이루어진다면 다운스윙은 훨씬 더 매끄럽게 된다. 백스윙 탑의 전환 동작으로 스쿼트 동작이 있다. 전환 동작은 백스윙 탑에 이르는 순간 약간의 스쿼트를 동반하며 힙이 타겟 방향으로 다시 나가준다. 이때 클럽 헤드가 몸 뒤쪽으로 떨어지면서 볼에서 더 멀어지는 느낌을 갖게 된다. 이는 다시 다운스윙 때 클럽 헤드가 인사이드에서 나올 수 있게 해준다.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골퍼들이 가장 이해가 부족하고 어려워하는 동작이다. 스쿼트란 웅크리며 주저앉는 듯한 동작이다. 아마추어 골퍼들의 실수로 스웨이와 업어치기가 있다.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백스윙 탑에 이를 때까지 오른쪽으로 힙 turn과 체중 이동을 계속하며 스웨이를 일으킨다. 결국 백스윙 탑에서 클럽 헤드가 오버스윙을 일으키고 타겟 라인을 넘어서기도 하면서 다운스윙 때 엎어치기 동작이 나오게 만든다. 스웨이란 좌우로 휘청이게 하는 동작이다. 백스윙 시 무릎 flex, 왼쪽 무릎은 굽힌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백스윙 탑에서 클럽 샤프트가 타겟을 가리키는지 여부에 지나칠 정도로 관심을 두는 경향이 많고 그로 인해서 부상을 겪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다. 백스윙 탑에서의 위치와 방향성의 중요성이 중요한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백스윙 탑에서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 더 있다. 그중 하나가 왼쪽 무릎의 flex이다. 무릎의 flex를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 다운스윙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 무릎은 신체의 상하 움직임을 제어한다. 골프 스윙은 신체의 수평적 움직임과 회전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데 팔이나 손처럼 신체 부위에 따라서는 상하로 움직이는 요인도 있다. 수평적 움직임과 회전의 양을 알맞게 조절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신체의 상하 움직임을 알맞게 제어해야 한다. 여기서 무릎의 역할이 중요하다. 어드레스 때 두 무릎을 약간 굽힘으로써 백스윙과 다운스윙 시에 몸통, 팔, 손의 상하 수직적 움직임을 통제하게 된다. 무릎 flex는 클럽 헤드 스피드를 높인다. 두 무릎의 굽혀진 각을 그대로 유지하면 다리의 강한 근육이 다운스윙 때 파워 넘치는 엔진 역할을 하면서 클럽 헤드 스피드를 높일 수 있게 한다. 정확히 말하면 백스윙 탑에 이를 때 두 무릎은 어드레스 때보다도 약간 더 굽혀진다.
백스윙 탑에서의 스쿼트 동작. 스쿼트의 요령. 스쿼트란 백스윙 탑에 이를 때 체중이 왼쪽도 아니고 오른쪽도 아닌 뒤쪽으로 이동되며 좌측 발 뒤꿈치로 가는 것을 말한다. 물론 왼쪽 무릎은 어드레스 때의 굽힌 상태를 그대로 유지된다. 스쿼트의 동작 요령은 백스윙을 하면서 좌측 힙을 몸 뒤쪽으로 돌리며 아래쪽 몸통과 좌측 다리가 살짝 이끌려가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체중의 대부분을 자연스럽게 왼쪽 뒤꿈치로 실리게 만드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완전하고 정확한 body turn이다. 스쿼트 동작이 제대로 이루어지면 마치 의자에 웅크리고 앉으려는 듯한 느낌이 든다. 백스윙 탑으로 가면서 몸을 일으켜 세우는 것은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악성 오류이다. 대부분의 일반 골퍼들은 백스윙 탑으로 가면서 몸을 일으켜 세우는 경향이 있는데 몸을 일으켜 세우지 않고 낮은 자세로 유지하기 위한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몸을 일으켜 세우는 잘못된 동작은 그 동작을 바로잡기 위한 또 다른 스윙 오류가 뒤이어 나타나야 하기 때문에 소위 연쇄효과를 불러일으키는 악성 오류라고 할 수 있다. 즉, 일으켜 세워진 상체를 다운스윙이 시작되면서 다시 낮추어야만 볼의 임팩트를 이룰 수 있기 때문이다. 상체의 높낮이가 흔들리지 않고 고정된 상태에서 시속 150에서 160km의 속도로 움직이는 클럽헤드로 볼을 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은데 상체를 일으켜 세웠다가 다시 내리면서 정확히 볼을 치는 것은 더더욱 어렵기 때문이다. 스쿼트 동작은 강력한 다운스윙을 위한 준비. 스쿼트 동작은 단지 상체의 높낮이가 흔들리는 것을 막아주며 머리를 고정시켜주는데 그치지 않는다. 신체를 낮게 유지시켜주고 코일링을 극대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강력한 다운스윙을 위한 자세를 만들어준다. 즉, 스쿼트 동작은 파워와 컨트롤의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다리와 몸통 근육을 이용한 다운스윙을 할 수 있게 해준다. 오른쪽 로리 맥길로이의 백스윙 탑 사진과 웅크려 앉는 듯한 스쿼트 동작의 사진을 비교하여 볼 수 있다. 백스윙 탑에서 클럽 샤프트가 정확히 타겟을 가리켜야 하나? 정확히 말하면 타겟 라인은 일종의 기준점 역할을 하는 것이고 클럽에 따라 클럽 샤프트가 가리키는 방향에 차이가 있다. 드라이버의 경우 백스윙 탑에서 클럽이 타겟 라인을 넘어서며 타겟보다 약간 좌측을 가리키는 반면 9번 아이언의 경우 타겟 라인에 미치지 못하며 타겟보다 살짝 우측을 가리키게 된다. 하지만 클럽마다 정확히 그 차이를 두기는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일종의 기준점으로서 타겟 라인을 활용하는 것이다. 클럽 샤프트의 방향에 대하여는 여유를 갖자. 드라이버 혹은 페어웨이 우드인 경우 타겟 라인을 약간 넘어서더라도 정상이며 짧은 아이언의 경우 타겟 라인에 못 미친다 해도 정상이다. 밸런스의 유지. 백스윙 탑의 밸런스는 다른 단계와 다르다. 단순히 균형을 잡는 데서 더 나아가 백스윙 탑에서의 제대로 된 밸런스는 강력한 다운스윙을 위해서 무척 중요하다. 미 PGA 투어 선수들이 신체 조건에 관계없이 300야드를 넘나드는 장타를 치는 것은 다름 아닌 백스윙 탑에서 제대로 된 밸런스를 잘 만들기 때문이다. 제대로 된 밸런스란 백스윙 탑에서 전환 동작이 이루어지면서 만들어지는 밸런스이다.
과도한 몸통 회전은 스윙 오류를 일으킨다. 전환 동작이 이루어지지 않는 아마추어 골퍼는 백스윙 시 과도하게 몸통의 회전을 일으키며 힙부터 어깨까지 과도하게 뒤로 젖혀지거나 오버스윙을 일으키게 되고 결국 다운스윙 시 심각한 방향성의 문제를 야기한다. 전환 동작이란 상체와 팔이 계속 백스윙 회전을 하며 백스윙 탑에 이르기 전에 하체는 이미 타겟 방향으로 체중 이동을 시작하며 몸통의 꼬임을 극대화시키는 것이다. In-square 궤도, 전환 동작 여부에 따라 다운스윙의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진다. 미 PGA 선수들이 자주 하는 얘기가 있다. 스윙이 잘 될 때에는 클럽 헤드가 지나는 궤도에서 빨리 몸이 비켜주는 것을 느낄 수 있다고 한다. 만약 전환 동작 타이밍이 조금이라도 늦거나 아예 이루어지지 않으며 백스윙 탑에 이를 때까지 하체가 계속 좌측으로 이동한다면 그 결과는 흐트러진 스윙일 뿐이다. 클럽헤드 자체의 궤적 또한 올바른 스윙의 중요한 요소이다. 핸디가 낮은 골퍼들이 흔히 말하는 클럽헤드가 떨어지는 느낌은 바로 제대로 된 전환 동작을 통해 가능해진다. 전환 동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엎어치는 스윙으로 아웃인 궤도가 만들어지고 결국 슬라이스나 심한 훅이 나오게 된다. 클럽의 떨어짐과 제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올바른 스윙 궤도를 가진다는 것이고 잘못된 스윙 궤도에서 나오는 많은 문제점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뜻이다. 백스윙 탑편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백스윙 탑 하나만으로도 많은 내용이 담겨 혼란스러울 수 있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웅크려 앉는 듯한 스쿼트 동작. 두 번째, 절대 펴지 말아야 할 왼쪽 무릎입니다. 이것만 잘 기억하였다가 연습장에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다운스윙 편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